네, 안녕하세요. 한국 윙스의 이영곤입니다. 오늘은 간단한 이름 자수를 할 수 있는 기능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밑그림에서 제가 기존에 받아놓은 웹상에서 받은 일반 벡터 이미지를 하나 열 텐데요. 앞서 보여드렸을 때는 이제 자동 converting 기능을 이용했는데 오늘은 수동 기능을 이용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밑에 이제 밑그림을 하나 이제 열기를 했고요. 요 간단한 이미지니까 제가 수동 기능으로 한번 보여봐 드릴게요. 일단 지금 이름 자수를 한번 보여봐 드리기 전에요. 자, 지금 보시는 화면이 일반적인 수동 방법이에요. 언뜻 보셨을 때 쉬워 보이죠? 실제로도 해보시면 어렵지 않습니다. 예. 자, 이렇게 라인 따라서 처음에 제가 two point 눌러준 것은 결의 방향이에요. 이 부분에서 추가적으로 문의사항 있으신 분들은요, 카카오톡 아이디로 저희 동영상 메인 화면에 있거든요. 그쪽으로 문의 한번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 부분 제가 사틴으로 순서를 편의상 이렇게 한번 바꿔볼게요. 바꾸고 요거의 끝점을 또 바꾸고요. 시작점을 자, 이제 미리 보기 화면이지만요, 한번 비슷한 색깔로 바꿔보도록 할게요. 비슷한 색깔이 이걸까요? 네. 좀 비슷해졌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이름, 이거는 이제 블루보틀인데요. 자동 레터링 기능을 써서 이 자수를 표현을 한번 해볼게요. 자, 현재는 이만큼 수동으로 제 한 부분인데 이렇게 완성이 된 상태예요. 자, 사틴으로 이제 선택이 된 상태에서 블루보틀을 한번 쳐볼게요.
자, 이 타이핑을 해주셔야겠죠. 그래서 two point 기능을 써볼까요? 시각적인 상태이기 때문에 칼라도 한번 맞춰봐 보고요. 자, 블루 보틀. 단순하죠? 여기서 이제 위치 같은 거를 정확히 맞출 필요가 있다면은요, 이 개체를 깨서 해제를 한 다음에 그거에 따라서 위치에 맞게 맞춰줄 수가 있죠. 물론 더 정확하게 이런 식으로 해서 맞출 수도 있습니다. 예. 그죠? 이제 이런 기능 외에 이렇게 이 블루 보틀을 유선형으로 깔고자 한다면 일반적인 상식적인 방법이 이제 이렇게 위치를 이동을 해서 이런 식의 방법이 있을 수가 있겠죠. 아이고. 이렇게 이제 블루 보틀을 이렇게 이제 가시는 건데요. 지금 고맙게도 윙스에는 이렇게 유선형으로 레터링을 깔 수 있는 기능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다시 블루 보틀 한번 쳐볼게요. 아이고. 이 3.5 기능인데요. 자, 약간의 너비 값을 이렇게 주고, 제가 약간 좀 좁게 했나요? 이런 식으로 바로 블루 보틀을 넣을 수가 있어요. 다시 한번 좀 좁아 보이니까요. 이왕 치는 김에 자, 이거보다 좀 낫죠, 각도가요. 이렇게 해서 작업을 완료해 줄 수가 있죠. 네.